예레미야가 선포한 말씀은 어느 특정한 시기에 단회적으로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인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의 말씀은 지금까지 방법과는 조금 다르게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다 왕들을 향해 예레미야가 선포한 것을 모아놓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연대기별로 나와 있지 않고 오히려 그 시대 역순으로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드기야 왕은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습니다. 바벨론의 사 차 침공 때에 일어난 일입니다. 예루살렘이 포위되어 있을 때에 시드기야는 사람을 예루, 예레미야에게 보내가지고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바벨론 군사를 보내서 예루살렘을 쳐서 멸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예루살렘 백성들에게는 이 바벨론 군에 대항하지 말고 항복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으로서 예레미야의 본을 보게 됩니다. 목사나 설교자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비추어야 하는 그런 말씀의 전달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씀의 전달자라는 제목으로 본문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말씀의 전달자는 신뢰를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마세야의, 마세야의 아들 스바냐 제사장을 예레미야에게 보냈을 때에 주님께서 그들에게 전할 말씀을 예레미야에게 주셨다. 바스훌은 시드기야 왕의 신하로서 예레미야를 때리고 고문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죽이라고 왕에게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제사장 스바냐는 선지자 스바냐와 이름은 같지만 다른 사람입니다. 그는 시드기야 왕실에서 아주 지위가 높은 제사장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평소에 예레미야를 아주 싫어했고 아주 핍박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런 시드기야가 이처럼 고위 관직들을 예레미야에게 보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당시에 느부갓네살이 침공을 해가지고 큰 위기가 예루살렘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서 바벨론 군사를 물러가게 하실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외치고 다니는 그 예레미야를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레미야를 신뢰할 만한 선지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에 예, 어, 예레미야를 찾아가서, 비록 미워하는 그 선지자였지만 예레미야를 찾아가서 어, 기도를 부탁했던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합니다. 예수님도 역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그리스도인들의 행동이 뭐 잘못됐거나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의롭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혹시 교회나 그리스도인들이 잘못하는 것이 있으면 그 일을 크게 부풀려서 교회를 비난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은 잘못하게 잘못 살아도 교회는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을 그들이 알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의롭게 살 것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초대 한국교회의 성도들은 이 세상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신뢰를 받았습니다. 물론 그들이 핍박을 받았지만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신뢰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말이 인감도장이라는 그런 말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점점 교회가 영, 어, 양적인 성장을 이루어감에 따라, 감에, 감에 따라 어, 교회의 권위가 떨어지고 사람들은 교회의 부조리를 보면서 더 이상 교회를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는 뉴스에 굵직굵직한 사건들이나 비리가 터질 때마다 교회의 중직자들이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비리나 대형 교회의 세습 문제들이 사회적인 이슈로 떠오르면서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걱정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바르게 살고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해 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세상 사람들은 성도들을 미워하지만 그래도 성도들을 신뢰하게 됩니다. 복음의 전달자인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 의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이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에 그 사람을 신뢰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말씀의 전달자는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그대로 전해야 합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 백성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을 둔다. 이렇게 고위 관리들이 예레미야를 찾아왔을 때에 보통 사람 같으면 그들에게 듣기 좋은 말씀을 전해주고 위로의 말을 해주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들 앞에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을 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그 말은 어, 구 절의 말씀과 같이 항복하지 않으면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자신을 찾아온 고위관직들에게 어, 전하는 말씀이라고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해야 하는 것이지만 정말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한때 예수 믿으면 성공한다, 복을 받는다는 그런 말을 참 많이 했습니다. 이 말은 전도를 할 때나 강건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나 얼마나 많이 어, 말을 해왔는지 모릅니다. 예수 믿으면 복을 받는다는 말은 이 맞는 말이긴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라는, 전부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늘 명심을 해야 합니다. 이 세상, 이 세상에서 사, 잘 되는 것만이 성도가 받는 복이 아닙니다. 비록 이 세상에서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바로 진정한 복이라는 사, 사실을 우리가 삶으로 보여줘야 하는 겁니다. 성경에는 예수 믿고 복 받는다는 말 외에 수많은 도전적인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당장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레미야의 삶을 볼 때도 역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말씀대로 살지만 고난이 있다는 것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의 전달자는 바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전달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의 전달자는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든지 그대로 전해야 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나는 복을 내리려고 해서가 아니라 재앙을 내리려고 이 도성을 마주 보고 있는 것이다. 이 도성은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들어갈 것이고 그는 이 도성을 불질러 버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앞에 대지에서는 말씀의 전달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로 반응을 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라면 이번에는 사람의 반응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방금 읽은 십 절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를 우리는 잘 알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는 예레미야를 핍박할 것이 뻔한 일입니다. 그리고 구 절의 말씀과 같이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말을 할 경우에 이 목숨을 걸고 성을 지키러 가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정말 실망스러운, 실망스러운 어, 일, 말일 것이고 정말 사기를 떨어뜨리는 행위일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일제시대에 어, 이완용과 같이 친일파, 이, 이완용을 가리켜 친일파라고 하면서 역사가 그를 심판했습니다. 그와 같이 예레미야도 역시 친바벨론파라는 오명을 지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의 전달자는 세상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든지 그대, 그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비록 역사와 후대가 자신을 매국노라고 취급을 하고 심판을 하더라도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그대로 전파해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비난을 하거나 또 세상의 역사가 나를 어, 이 심판하고 비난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는, 성도는 이렇게 거창하게 생각을 하지 않더라도 작게는 전도하는 일에 있어서도 사람들의 반응이 두려울 때가 참 많습니다. 사람들이 내가 건네는 전도지를 거절하면 어떡하나, 또는 전도하는 나를 보고 광신자라고 하면 어떡하나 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괜히 좋은 관계에서 또 분위기 좋은 사이였는데 전도를 하다가 갑자기 분위기가 참 애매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말씀의 전달자는 사람들의 이런 반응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하는 그 말씀 그대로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말씀의 전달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의 전달자는 자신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신뢰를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그대로 전해야 하고 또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든지 그대로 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신실한 전도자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